자, 안녕하셨습니까? 이번 시간에는 1대단원 한자와 한문을 마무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그동안 배웠던 것을 한번 정리한다는 생각으로 그냥 마음 편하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마무리하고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네, 첫 번째, 한자는 모양, 음, 뜻을 가지고 있다. 예, 당연한 얘기죠. 한자는 소리 글자인 한글과 달리 하나의 글자가 음과 뜻을 나타낸다. 한자는 소리 글자인 한글과 달리 하나의 글자가 음과 뜻을 나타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하나의 글자가 음과 뜻을 나타낸다. 이걸 뭐라고 한다? 표의 문자라고 하는 거죠. 표의 문자. 그렇죠? 네, 한자는 모양, 음, 뜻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제대로 알지 못한다면 그 글자를 온전히 알지 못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한자를 외울 때에는 번거로우시더라도 모양, 음, 뜻을 한꺼번에 유기적으로 잘 외워두셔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모양을 본떠 만든 한자의 짜임 원리는 형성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뭔가 어색하지 않습니까? 네. 답은 X죠. 형성은 이미 만들어진 한자의 뜻과 또 다른 한자의 음을 합하여 새로운 한자를 만드는 원리고요. 상형은 구체적인 사물의 모양을 본떠서 한자를 만드는 원리예요. 그래서 당연히 답은 상형이 되겠죠. 여기 상형 보이시죠? 상형. 예, 상형이 바로 사물의 모양을 본떠서 한자를 만드는 원리가 되겠습니다. 그쵸? 그 다음 그리고 점이나 선을 이용하여 추상적인 뜻을 나타내는 한자의 짜임 원리는 지사이다. 요거는 어색하지 않죠? 그쵸? 왠지 맞는 것 같죠? 네, 맞습니다. 점이나 선과 같은 기호를 사용하여 위치, 수량 등의 추상적인 뜻을 나타내는 원리를 뭐라고 한다? 지사라고 한다. 자, 우리가 배웠던 지사자 뭐뭐 있었죠? 뭐 윗상자랑 아래 하자랑 근본 본이랑 끝말자 이런 것들이죠. 그쵸? 마우스로 잘 쓰죠? 그죠? 자, 그 다음 네 번째, 한자의 부수와 음을 모를 때에는 자전에서 자음색인을 이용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자의 부수와 음을 모를 때, 둘 다 모를 때에는 자전에서 뭐를 이용할까요? 이것도 좀 어색하죠. 그죠? 네, 총획색인입니다. 총획색인. 총획색인은 한자의 부수와 음은 몰라요. 근데 총획을 알고 있을 때 이용할 수 있고요. 자음색인은 한자의 부수랑 총획은 몰라. 그런데 음을 알고 있을 때 이용하면 효과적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죠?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다섯 번째, 부수는 다른 한자와 합쳐져도 그 모양이 변하지 않는다. 여러분, 모양이 변하지 않으면요, 균형이 안 맞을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모양이 변할 수도 있습니다. 한자끼리 결합하여 새로운 한자를 만들 때 한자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부수의 모양이 변하기도 해요. 네, 아시겠죠? 그 다음 여섯 번째, 한자와 한문은 한자 문화권 국가들의 문화를 이해하고 그 나라들과 교류하는데 도움을 준다. 한자 문화권 어디 어디였어요? 요즘 한창 시끄러운 중국, 또 더 시끄러운 일본, 한국, 북한, 그죠? 뭐 홍콩, 마카오, 대만 이런 도시나 국가들의 한자 문화권을 이루고 있습니다. 당연히 한자와 한문은 한자 문화권 국가들의 문화를 이해하고 그 나라들과 교류하는 데 도움을 주겠죠. 그죠? 예, 주겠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중국에서 만들어진 한자는 우리나라뿐 아니라 아시아의 여러 국가에 영향을 주었어요. 나라마다 말은 다르지만 같은 표기 문자를 사용하며 비슷한 생활 문화권을 형성하게 되었는데 이를 뭐라고 한다? 이를 한자 문화권이라고 한다. 아시겠죠? 7번 필순을 알면 한자를 바르고 쉽게 쓸 수 있다. 이게 당연한 얘기죠. 그렇죠? 한자를 쓰는 순서를 필순이라고 합니다. 8번 한문을 배우면 언어 생활에서 한자 어휘를 바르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맞나요? 네, 맞습니다. 한글이 만들어지기 이전에 우리 민족은 우리말을 표기할 때 한자와 한문을 사용하였습니다. 따라서 한자와 한문은 오랜 세월 동안 우리의 언어 생활과 삶에 많은 영향을 주었고 그 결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상당 부분의 어휘가 한자의 바탕을 두고 있다는 점이 되게 중요한 거죠. 한문을 배우면 언어 생활에서 한자 어휘를 바르게 이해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 우리는 한문을 배워야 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장부터는 한국, 중국, 일본의 한자에 대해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한자, 중국에서 사용하고 있는 한자, 일본에서 사용하고 있는 한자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중국, 일본의 한자. 예로부터 동아시아의 많은 국가가 한자를 표기수단으로 사용해왔다. 공통적인 표기수단을 사용한 결과 동아시아는 오랜 세월에 걸쳐 비슷한 문화를 형성하는 동시에 나라의 특색에 맞게 변화하기도 하였다. 그중 한국, 중국, 일본의 한자는 어떤 모습인지 살펴보자. 한국의 정자. 한국의 한자는 고대 한자와 형태를 비교하였을 때 그 모양이 많이 변하지 않아 정자라고 한다. 또한 다른 나라보다 원형을 잘 유지하고 있어 역사적인 자료나 옛 문화를 연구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네, 잘 들으셨죠? 한국에서는 정자라고 합니다. 정자. 잘 변하지 않았어요. 고대 한자랑 비교했을 때 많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정자라고 합니다. 또한 다른 나라보다 원형을 잘 유지하고 있다. 그래서 역사적인 자료나 옛 문화를 연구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이건 당연한 거죠. 그렇죠? 네, 다음 장은 중국의 한자입니다.
중국의 간체자. 한자의 발상지인 중국은 한자의 획을 줄여 변형한 간체자를 공식 문자로 인정하여 사용한다. 이는 글자의 개수가 방대하고 획수가 복잡한 한자의 단점을 극복하여 사람들이 한자를 더 쉽게 익힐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중국의 정책 때문이다.
중국의 정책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예, 맞습니다. 중국에서 그 한자 자체가 되게 쓰기 힘들잖아요. 힘들고 개수도 많고, 예, 횟수가 복잡하고, 그래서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한자를 더 쉽게 익히도록 하기 위해서 네, 간체자를 고안을 해냈습니다. 간체자의 특징은 뭘까요? 한자의 획을 많이 줄였어요. 네, 한자의 획을 많이 줄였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정자체를 공부했는데, 예, 간체자는 따로 공부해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더 쉽게 할 수 있겠죠. 다른 사람들보다는. 네. 다음 세 번째, 일본의 한자는 어떤 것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일본의 약자. 일본은 히라가나 가타카나와 함께 한자를 사용한다. 정자와 함께 한자의 획이나 점을 줄여 만든 약자가 혼용되어 쓰인다.
네, 잘 보시면요. 히라가나와 가타카나와 함께 한자를 사용을 해요. 이 히라가나 가타카나도 한자에서 기원한 건 다들 아시죠? 그죠? 예. 일본의 글자와 함께 한자를 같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정자와 함께 한자의 획이나 점을 줄여 만든 약자가 혼용되어 쓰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일본 여행을 가시고 중국을 가시든지 일본을 가시든지 아니면 뭐 대만이라든지 이런 나라 가면요, 한자를 많이 하게 되면 여행하기 상당히 편해요. 진짜 말이 안 통해도 글자를 많이 알기 때문에 의사소통하거나 어디 찾아가거나 할 때 되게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한자는 고대부터 현대까지 한국, 중국, 일본의 문화를 이어주는 연결고리 역할을 하고 있다. 따라서 우리는 한자와 한문학습으로 한자 문화권을 조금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고, 나아가 세계화에 발맞춰 중국어와 일본어를 배울 때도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다.
네, 한자는 고대부터 현재까지 한국, 중국, 일본의 문화를 이어주는 연결고리 역할을 하고 있다. 따라서 우리는 한자와 문학습으로 한자 문화권을 조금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고, 이 한자 문화권 되게 많이 나오죠? 한자 문화권을 조금 더 이해할 수 있고, 세계와 발맞춰 중국어와 일본어를 배울 때에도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돼 있네요. 그죠? 네. 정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건 사실이에요. 예. 이렇게 한자와 한문에 대해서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다음 시간부터는 2단원 그려서 만들고 더해서 만들고 이 부분을, 예, 이어서, 아니다. 아, 여기 아니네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큰 2단원부터 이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